4월 11일 월요일, 다른 쓰임새. 한 인터넷에 익명으로 올라온 종이의 쓰임이라는 산문입니다. 포장지는 벗기고 난 뒤에 쓰레기가 됩니다. 신문은 읽고 난 뒤에 쓰레기가 됩니다. 스케치북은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 쓰레기가 됩니다. 그러나 같은 종이라도 책은 대접을 받습니다. 훌륭한 책은 100년이 지나도 사람들이 찾으며 영감을 줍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책이라도 아무도 읽지 않으면 책장에서 먼지가 쌓이고 쓰레기가 되고 결국 무게당 얼마인지를 따져 팔리는 폐품이 됩니다. 같은 종이라도 책이 되느냐 신문이 되느냐 포장지가 되느냐 전단지가 되느냐에 따라 쓰임이 모두 다릅니다. 잘 드는 칼을 요리사가 들 때와 강도가 들 때의 쓰임이 다르듯이 종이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어떨까요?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리고 수천 년이나 사람들에게 전해 내려오는 성경은 나에게 그저 좋은 책입니까? 아니면 읽지 않는 폐품입니까? 혹은 생명을 주는 귀중한 양식입니까? 세상에서 가장 신비롭고 지혜로운 성경을 인생의 나침반으로 삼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베드로전서 4장 10절. 오늘의 찬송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오늘의 만나, 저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귀한 가치를 지닌 삶이 되게 해주소서. 매일 성경이 내 영혼의 양식이 되고 있는지 점검합시다. 4월 12일 화요일, 훨씬 더 큰 무엇. 영국 사우샘프턴의 옥토버 북스라는 한 서점이 그 도로의 아래쪽에 있는 주소지로 재고 도서를 옮길 때 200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들이 나서서 도왔습니다. 그들은 인도에 줄을 서서 인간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어 책을 아래쪽으로 전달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일하는 것을 본 서점 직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돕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그들은 더 큰 일의 한 부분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그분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전했기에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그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이 일을 정원 가꾸기에 비유했습니다. 우리 중 어떤 사람은 씨를 심고 또 어떤 사람은 물을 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역자들입니다. 각자의 일이 중요하지만 이 모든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행해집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어 그들을 죄에서 자유롭게 하려고 그들 대신 죽게 하셨다는 소식을 사람들이 듣게 될 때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잘 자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나와 같은 자원봉사자를 통해 그분의 많은 일을 하십니다. 우리가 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공동체의 크기에 비해 큰 기여를 하지 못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을 세상과 나누는 일에 힘을 모아 함께 함으로써 공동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전서 3장 9절. 찬송 462장 생명 진리 은혜 되신. 기도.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주님의 계획에 저를 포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말과 행실로 하나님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4월 13일 수요일 한 번의 인정. 증기선을 최초로 강에 띄웠던 로버트 풀턴은 발명 초기에 사람들의 조롱에 시달렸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증기선이 금세 고장나서 가라앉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증기선을 풀턴의 실수라고 불렀고 아무도 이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운행을 접으려고 마음을 먹었던 때에 한 신사가 찾아와 물었습니다. 풀턴 씨, 강을 따라 뉴욕항까지 나를 태워줄 수 있겠습니까? 풀턴은 가능하다고 했고 신사는 뱃삭이 얼마인지 물었습니다. 손님을 태워본 적이 없었던 풀턴은 뱃삭도 정해놓고 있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풀턴은 단돈 $5를 받고 신사를 뉴욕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풀턴의 첫 번째 운행은 단 한 명의 손님을 태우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증기선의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이 점점 인정을 받아 풀턴은 크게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풀턴은 증기선을 처음으로 이용해준 신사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저의 삶을 180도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증기선을 통해 받은 첫 번째 인정이었습니다. 비난과 비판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심 어린 인정과 격려는 도전하는 사람에게 귀한 힘이 됩니다. 언제나 인정을 아끼지 마십시오. 오늘의 말씀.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 40장 1절. 오늘의 찬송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오늘의 만나 질투와 시기의 마음을 모두 내려놓게 하소서. 다른 사람의 도전을 아낌없이 칭찬하고 격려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4월 14일 목요일 감사의 실종. 대학생 스펜서는 낮잠을 자다가 갑자기 엄청난 충격음을 들었습니다. 창문을 열어보니 미시건 호수의 커다란 바위에 유람선이 충돌해 가라앉았고 수백 명의 사람들이 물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었습니다. 수영 실력이 뛰어났던 스펜서는 바로 뛰어나가 호수에 몸을 던졌고 17명이나 구조했습니다. 그러나 한계 이상의 체력을 써 이날 이후로 큰 병을 앓았고 7년 뒤 32살의 젊은 나이에 후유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스펜서의 활약을 알고 있던 지역 신문사의 기자는 그가 세상을 떠나기 얼마 전 병실에 찾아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구해준 17명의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으면 참으로 가슴이 아프겠습니다. 이 질문을 들은 스펜서는 씁쓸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17명의 사람들 중 나에게 고마움을 표시한 사람은 어린 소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작년까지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매년 감사 편지를 보내줍니다. 하지만 다른 16명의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한 소녀의 감사 때문에 내가 한 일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콘라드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에게는 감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구원받은 감격을 느끼고 있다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생명을 구했다면 감사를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특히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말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디모데후서 3장 2절. 찬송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기도. 생명을 바쳐 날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한시라도 잊지 않게 하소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구원해 영생을 주신 주님을 널리 전합시다. 아멘. 4월 15일 금요일. 반려견에게 남긴 유산. 햄슬리 그룹의 회장 리오나 햄슬리는 괴팍한 성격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직원들을 하인처럼 부리고 툭하면 트집을 잡아 멋대로 해고했습니다. 부동산 여왕으로 불리던 햄슬리는 세 번의 결혼 생활이 실패한 후 기부에 큰 힘을 쏟았습니다. 그녀가 기부한 총 금액은 5조 원이 넘어 2008년도에는 미국에서 가장 기부를 많이 한 사람으로 선정됐습니다. 노년을 넓은 펜트하우스에서 수년간 혼자 살다가 세상을 떠난 햄슬리는 기부를 하고 남은 재산을 가족들에게 나눠줬는데 기르던 반려견 트러블에게는 150억 원이나 물려줘 화제가 됐습니다. 혈육인 동생과 손자들은 다 합쳐 120억 원을 받았기에 언론들은 이 뉴스를 억만장자의 어리석은 선택처럼 다루었지만 햄슬리를 아는 사람들은 트러블이 받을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몇 년 전부터 가족도 없이 넓은 펜트하우스에서 혼자 살던 햄슬리의 곁에 항상 있어줬던 것은 트러블뿐이었으며 주인이 올 때까지 문 앞에서 3시간을 넘게 기다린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햄슬리에게 트러블은 단순히 기르는 개가 아니라 유일한 친구이자 자신을 기다려주는 벗이었습니다. 적절한 위로의 가치는 돈으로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하고 귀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외로움을 외면하지 말고 먼저 찾아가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오늘의 말씀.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4장 32절. 오늘의 찬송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오늘의 만나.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를 제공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주변에 외로워하는 사람을 만나 함께 식사하며 믿음을 이야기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